아, 희나 땀이랑 우리 그 얘기했거든? 희나가 은근히 가슴에 부심이 있어가지고 나 왜 리제가 항상 제일 크냐 약간 그런 식으로. 그러면 증명을 하셨어야죠. <laughs> 아, 그러면 증명을 하셔야죠. 왜 말로만 크다 크다 그렇게 부심을 부리시면은 사람들은 몰라요. 사람들은 그 왜 큰지 모른다니까? 왜 리제가 더 크지 않나? 스텔라이브에서 보이는 건 리제밖에 없는데? 이 생각을 하는 거지.
맨날 숨기면서 우리가 어떻게 알아?
어? 그치. 맨날 숨기면 어떻게 알아. 슴부심. 그렇게 슴부심을 가지고 있으시면, 보여주셔서 증명을 하셔야죠. 말로만, 아, 나를 제일 크게 그려야 되는데. 이렇게 하지 말고, 올라와가지고, 내가, 이 정도다, 하면서 이제 증명을 하고, 그러면 사람들이, 아, 그렇구나. 희나가 제일 크구나. 하면서 이제, 그렇게 아는 거지.
리제야, 우리도 기억이 안 나는데 올라오면 안 돼.
<laughs> 본인이 올라와서 증명하기 전까지는 사람들이 저밖에 크게 안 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희나씨. 희나씨 그렇게 부심을 부리고 싶다면 올라와서 증명을 해주십시오. <laughs>
자신 있음 올라와라. 여자는 슴부심, 남자는 자부심.
야, <laughs> 미친놈. 진짜.
올해 제일 뻥 터졌네 키키윽.
야, 도라이야. 와, 나 저런 거 처음 들어봐. 와.
남자는 좀 많이 올라와야 하네.
<laughs> 아, 짜증나.
냅둬.
아, 짜증나네, 진짜로.